그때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면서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틀림없이 의사야 내 병이나 고쳐라 하는 속담을 들며 네가 가파르나움에서 하였다고 우리가 들은 그 일들을 여기 네 고향에서도 해보아라 할 것이다. 그리고 계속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떠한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온 땅에 큰 기근이 들었던 엘리야 때에 이스라엘의 과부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파견되지 않고 시돈지방 사렙다의 과부에게만 파견되었다. 또 엘리사 예언자 시대에 이스라엘에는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아무도 깨끗해지지 않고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 깨끗해졌다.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화가 잔뜩 났다. 그래서 그들은 들고 일어나 예수님을 고을 밖으로 내몰았다. 그 고을은 산 위에 지어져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그 벼랑까지 끌고 가 거기에서 떨어뜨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주간에 어떤 형제님이 내한테 질문을 했어요. 신부님, 하느님의 영이 나에게 왔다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어요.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내가 하느님의 영을 받았다는 것을 이상한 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무슨 신비스러운 일이 내한테 일어났다. 내가 이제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런 일이 내한테 일어났다. 이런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사람들은 신앙을 신비스러운 거, 드러나지 않는 거, 내가 알 수 없는 거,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은 지극히 객관적인 거예요. 내가 하느님의 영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하느님의 일을 하고 있으면 하느님의 영을 가진 거예요. 하느님의 일은 뭐예요, 그러면? 나를 위한 게 아닌 모든 일이 하느님을 위한 겁니다. 나를 위한 거는 누구 일이에요? 내 일. 나를 위한 아닌 거. 내 본능, 내 욕구에서 나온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한 일, 공동체를 위한 일, 전체를 위한 일, 이런 게 전부 다 하느님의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의 일을 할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문제는 우리들의 신앙이 이기적이라는 거예요. 지만을 위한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하느님의 일을 안 하는 겁니다. 내가 하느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 내가 하느님의 영을 가졌다는 표시입니다. 하느님의 일은 어떻게 해서 하죠? 하느님이 시키죠, 내한테. 뭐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성경을 듣는 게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성경 말씀을 듣고 그거를 행하면 하느님의 말씀에 성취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거를 경험을 해야 돼요. 신앙은 경험입니다. 경험. 내가 깨달아야 돼요. 내가 백날 떠들어봐도 우리 신자들이 안 하면 절대 못 깨닫습니다. 내가 해보면 아, 성경 말씀이 맞구나. 내가 해보면 아, 신부님 말씀이 맞구나. 욕하면서 내가 깨닫는 거예요. 그 깨달음을 통해서 내가 하느님을 만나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 있어야 돼요. 이런 과정이. 이런 과정이 없으면 나는 절대 하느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가만 앉아가 머릿속으로 생각한다. 이러면 안 되겠나, 이러면 안 되겠나, 이래가 되겠나, 저래가 안 되겠나. 지 생각에 앉아가 용서가 뭐가 되겠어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신앙은 하는 겁니다. Do. 뭔가를 할 때 하는 행위를 통해서, 결과를 통해서 내가 깨달아가는 거. 깨달아가면서 내 생각이 바뀌는 거. 내 이해 지평이 넓어지는 거. 내 마음이 점점 점점 넓어지는 거. 그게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하는 거예요. 비는 게 아니고 예식 참석하는 것도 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하는 거. 이거는 듣기 위해서, 듣기 위해서. 내가 뭐를 하느냐. 여기 하느님의 영이 나에게 있다는 표시입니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열심히 그런 걸 하려고 공동체를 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기 위해서. 해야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안 하면 절대 못 깨닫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지난주에 이은 말씀입니다. 지난주 들었는 거 기억나는 거 뭐 있습니까? 지난주. <clears throat> 다 까먹었어. 까먹는 거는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까먹는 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지. 가만있으면 까먹잖아. 예? 왜? 그러면 안 된다 말이라. 예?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셔서 이사야 예언서를 읽어주셨다. 이사야 예언서의 핵심이 뭐라 그랬습니까? 해방. 그러고 하느님의 영이 나에게 내리셨다. 이제부터 영의 시대가 시작된다. 내가 그거를 전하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왔다. 내가 영의 메시아다. 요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지난주에. 회당에 있던 사람들의 반응, 그게 오늘 복음 말씀입니다. 첫 번째 반응이 뭐예요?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왜 무슨 소리겠어요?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긍정적인 반응입니까? 부정적인 반응입니까? 부정적인 반응이에요. 왜 부정적인 반응이에요?
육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육의 관계. 지가 가지고 있는 지 머릿속의 생각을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그 위에 뭐라고 써놨는가 하면 유다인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이 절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예수님을 좋게 말하고 놀라워하고 인간적인 거죠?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일은 뭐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그거를 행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그거를 할 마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야, 훌륭한 말 하네. 좋은 말 하네. 끝. 뭐가 없었다? 받아들이고 행하는 것이 없었어요. 그러나 신앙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생길 수가 없습니다. 신앙이. 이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그냥 저거하고 똑같은 한 인간. 근데 내가 그 인간의 말을 와들어요. 내가 고집이 얼마나 센데 내 맘대로 해야지. 내 생각대로 해야지. 그 인간 말을 내가 와들어야 돼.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이게 불신입니다. 불신. 내가 무슨 행동을 하든지 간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받아들이지 않는 거. 거기 불신입니다. 예수님이 뿔따고 났어요. 그래가. 그래가 욕을 해요. 예수님이. 이 망할 것들아, 내가 같으면 이렇게 할 낀데. 예수님은 예수님이라가 점잖게 욕을 합니다. 사람 얘기를 둘이를 해요. 사렙다 과부 그리고 나아만. 집에 가셔가지고 찾아보십시오. 사렙다 과부는 열왕기 전서, 열왕기 상권 십칠 장에 나오고 과부 얘기는 열왕기 하권 오 장에 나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사렙다 과부나 나아만은 지가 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 생각을 바꿔요. 그러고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생각을 바꿀 줄 아는 거. 그러나 기적이 일어나요. 사람들은 기적을 찾잖아요. 빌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세요? 빌어가 기적이 일어날 것 같으면 내가 진작에 하얘졌다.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실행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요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요거를, 요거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신앙인이에요. 이 사렙다 과부와 나아만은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회당에 있는 너희들은 너희는 유다인이라고 말한다. 너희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한다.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한다. 나는 율법을 지킨다고 말한다. 헛소리 하지 마라. 너희는 신앙이 뭔지 모른다. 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럼 너한테 무슨 신앙이 있노? 요 얘기입니다. 이방인, 사렙다 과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나아만은 하느님의 말씀을 들었다. 그들에게 기적이 일어났다. 너희들은 하느님 말씀을 듣는 척하지 안 듣는다. 너희들에게는 절대 기적이 없을 것이다. 저주합니다. 저주. 그 얘기가 예수님 얘기예요. 뿔따구 나겠어 안 나겠어? 뿔따구 나겠죠? 그래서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뿔따구를 낸 거예요. 못 알아들으면 뿔따구도 못 내. 그래도 알아들어도 모양이죠. 오늘 둘째 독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특히 뒷부분에, 끝부분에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 생각을 했고 어른이 되고 난 후에는 어른이 됐다. 지금은 내가 거울에 비춰보듯이 희미하게 보이지만 거울이 희미 안 희미하지. 근데 이천 년 전에는 청동거울이라 청동거울. 이래 보면 잘 안 비싸요. 그래서 그래 설명합니다. 거울에 보듯이 희미하게 보지만 그때가 되면 하느님을 마주보게 될 것이다. 무슨 소리인가 하냐? 내가 내 신앙이 성장해야 된다는 거다. 성장. 내가 내 신앙이 지금은 아주 어린 상태의 신앙인데 이 어린이의 신앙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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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지고 어른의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 사랑함으로써. 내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행함으로써 내 신앙이 성장하게 되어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느님 말씀을 듣는 사람입니다. 비는 사람이 아니고 하느님 말씀을 듣고 그거를 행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내 속에서 하느님의 영이 성장하도록 하는 사람. 그 잊어보면 안 됩니다. 그 방법이 뭐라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는 것. 열심히 사랑합시다.